오 차원 성경 여행을 떠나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가운데 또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에 쓰임받을 수 있는 귀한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 우리 네 번째 시간이고, 네 번째 시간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한 달 단위로 보자면 한 달을 조금 정리하는 달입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하는 강의를 좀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반 시간에 여러분들이 한 달 한 것, 뭐 길진 않은 시간이었지만 여러분들이 한 달을 좀 이렇게 평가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왜 오 차원 성경 교육을 해, 해야 될까요? 인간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능력을 근거로 한 우리가 믿음을 갖기 위한 우리가 성경 공부로서 저희가 이 성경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필요 없는 게 아니겠죠. 그래서 많은 걸 들어야 되겠지만 근본적으로 이제 하나님의 능력을 기반으로 하는 우리가 믿음을 갖기 위한 성경 공부. 그것이 저희들이 이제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성경을 바르게 좀 상고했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완전합니다. 항상 얘기죠. 성경은 완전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성경 공부를 하는 우리들이 불완전합니다. 그래서 완전한 성경이지만 불완전한 우리가 바라볼 때는 그것을 왜곡해서 볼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미 그런 것들을 경험도 하고 또 확인해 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불완전한 우리가 이 완전한 성경을 보기 위해서 이 우리의 불완전성을 이해하고 바르게 상고하는 우리가 공부를 하자. 이것이 오 차원 성경여행의 이제 두 번째 중요한 목적입니다. 세 번째는 그 결과로, 그 결과로 우리가 성경을 잘 알고 그 성경대로 잘 적용해 가서 사는 그 삶도 처음에는 필요하지만 궁극적으로는 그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성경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가서 우리가 말씀에 이끌려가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성경 공부를 하자고 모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세 가지의 이야기를 우리가 실제로 현실에서 훈련하기 위해서 저희들은 어떻게 성경을 보기로 했냐면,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분, 불안정성을 인정하고 우리의 지적인 색안경이라고 제가 표현했는데요. 색안경을 벗기 위한 훈련을 해보자는 것이죠. 그래서 지적인 색안경을 벗기 위해서 상징적으로 제가 얘기했지만 사선을 치면서 성경을 읽어보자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네 주를 이렇게 해왔습니다. 그래서 요번 네 주 동안에 우리가 색안경을 벗기 위해서 사선을 치면서 성경을 읽어왔는데 우리는 그 한 달 동안에 어떤 변화가 왔었는가 한번 요번 네 번째 주에 한번 저희들이 한번 살펴보고 지나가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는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내용들을 어, 이렇게 받아봤습니다. 그 중에 지난 주, 주, 주에 어, 아주 작은 교회에서 열한 살짜리 학생이 우리 지금 이 오 차원 성경 여행대로 사선을 치면서 성경을 읽은 그 훈련한 내용을 어, 과제를 제출해도 되냐고 얘기를 해서 제가 제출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과제가 저희 성경여행 카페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그 학생이 이렇게 사진에서 보시는 대로 사선을 치면서 어, 성경을 읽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경을 이렇게 읽어, 읽고 나서 이 성경이 이해됐는지 안 됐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또 나눠야 될 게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아, 우리 학생 이름이 나왔는데요. 그냥 우리 열한 살짜리 우리 학생이고요. 어, 그 성경 지금 두 장을 읽었네요. 두 쪽을 읽었는데 한 십 분 정도 걸렸고요. 어, 저희가 이 오 차원 성경 여행에서는 그림 그리기를 어, 하고 있는 걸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림으로 표현을 했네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성경 읽은 거를 그림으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림으로도 표현해서 어, 그림을 그렸고, 또 객관화, 객관화라는 거는 이 성경에 있는 내용이 무엇인가, 우리 아이의 입장에서 이렇게 적은 것 같아요. 주관화, 자, 이 말씀이 나는 어떤 생각이 드는가. 어, 그래서 이제 아, 이렇게 걷지 못하고 아픈 사람이 많이 힘들었을 것 같다는 얘기가 있었고요. 어, 오늘부터 할 것은 기도하기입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지는 방법을 성경에서 보면 말씀과 기도라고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말씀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그럼 기도도 기도에 여러 가지 우리 많은 이제 기도에 이렇게 접근 방법이 있겠지만, 어, 저희 오 차원 성경 여행에서는 이 기도를 우리가 요 오 차원 성경 여행 중에서의 기도는 오늘 배운 성경 말씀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어, 기도 내용이 있으면 적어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어, 학생도 그 열한 살 되는 학생이 기도까지 다 적었습니다. 이렇게 적었죠. 어, 여기서 우리가 잘하고 못하고는 우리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사선을 쳐서 읽어서 색안경을 벗고 한번 읽어보려고 하는 것과, 그리고 성경의 내용을 왜곡되지 않게 보려는 우리 노력, 그리고 그 말씀을 기반으로 해서 기도해 우리 초등학교 어, 학생이 어, 지난주에 올린 숙제를 보니까 아주 나름대로 <laughs> 어, 참 잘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부모님하고 이렇게 얘기를 나눠봤는데 어쨌든 성경 여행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이렇게 아름다운 어, 변화도 있고 그런 이야기가 있다고 그래서 저도 굉장히 기뻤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제 여태까지 사 주간 저희들이 해왔던 것들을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하려는 목적은 이겁니다. 성경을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들 어, 마가복음 삼 장을 읽어볼 것입니다. 마가복음 삼 장이 여기 개역 개정으로 제가 어, 이렇게 막 마가복음 삼 장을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여러분들 이제 성경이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성경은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어, 어떤 어, 스토리별로 이야기가 나눠져 있는 것도 <clears throat> 아니고 또 이해가 더 쉽게 어떤 그 사선치기 같은 것들이 돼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훈련을 해서 어느 시점이 지나면 어, 제 경험에는 어, 한 일 년 정도 우리가 훈련하면 뭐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성경이 이렇게 보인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어, 여태까지 제가 좀 쉬운 성경을 하다가 지난번에 어, 교회에서 개역개정을 많이 보신다고 그래서 제가 개역개정을 가지고 지금 다시 이제 성경책을 사선친 성경책을 지금 만들어 가지고 마가복음도 이제 삼 장까지 올려서 또 다, 다 올려놨습니다. 제가 어디다 올려놨는지 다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그 마가복음 삼 장을 어, 이렇게 눈에 보이기만 한다면 경험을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엄청나게 어려웠던 부분들도 어떤 때 굉장히 쉽게 보이게 된다는 것이죠. 보이게 된다는 것이죠. 자, 한 구절만 제가 이렇게 예를 들어서 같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예수께서 다시 회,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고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서 일어서라 하시고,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읽어가는 것이죠. 그렇죠? 근데 이렇게 읽어가는 것을 우리가 사선치기라는 것을 할 수만 있다 그러면 이렇게 끊어서 보면 훨씬 이해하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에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안식일에 예수님을 고치시는 걸 고치면 고발하려고 이렇게 보고 있네요. 그때 바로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렇게 이제 우리가 끊어서 읽어가는 거죠. 처음에는 좀 어려운 것 같지만 이렇게 해나가면 어느 날 어느 시점에 여러분들이 내가 뭘 새로운 공부를 한 게 아닌데도 성경이 더 집중되고 더 이해되고 쉽게 보여지는 시기가 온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여러분들은 사 주간 훈련하셨어요. 그럼 이 중에 이미 그런 분들이 오신 분이 있을 수 있고 아직 안 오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두 분 다 아무 문제가 없어요. 일찍 오신 분들은 그냥 일찍 오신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제 그 방식대로 우리가 읽어가면서 앞으로 더 깊이 나가면 돼요. 근데 아직도 이렇게 했는데 더 복잡해 보이고 힘들고 좀 안 되는 것 같은 분들이 계세요. 아무 상관없어요. 저희가 학교에서 이런 훈련을 해보면요, 우리 학생들 중에 이렇게 같이 공부를 해보면 반 정도는 되고요, 반은 그렇게 안 되고 힘들어하는 학생들이 생겨요. 근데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느 정도 시점이 되면 그 안 되는 학생들도 다 돼요. 그리고요, 또 어떤 때는 더 좋은 점이 있을 때도 있어요. 그렇게 안 됐던 사람들은 왜 안 됐을까 고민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요, 되기 시작하면 훨씬 더 잘 되는 경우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오늘 어, 여러분들이 이제 분반을 하고 나서 하셔야 될 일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어, 마가복음 삼 장을 사선을 안 친 성경책을 그냥 읽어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땠는가 보시는 거죠. 그럼 그게 뭐 한 장을 보니까 뭐 한 오 분이 안 걸릴 거예요. 빠르면 이, 삼 분이면 끝납니다. 네, 그렇게 끝나고 나서 네, 삼 장을 읽으시고요. 그 다음에 딱 읽으시면 그 다음에 어, 이렇게 교사 선생님 지도하시는 분께서 자, 다 끝났으면 요번에는 사선을 쳐서 한번 마가복음 삼 장을 다시 읽읍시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삼 장을 다시 한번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해야 될 일은 그렇게 읽으신 분들한테 다 여쭤보시는 겁니다. 한 분도 빠지지 않고요. 어떤 분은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됐는가, 어떤가, 쉬워졌는가, 아니면 더 어려워졌는가, 아니면 잘 모르겠는가, 그걸 다 정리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따 그게 끝나고 나서 서로 이렇게 팀별로 발표할 때는 우리 팀에서는 열 명이 만약 있는데 그 중에 세 명은 잘 이해가 되시고 두 명은 어, 잘 모르겠고 뭐 한 세 명 정도는 아직도 어, 더 어려운 것 같고 그 통계를 한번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을 해, 해갈 건데요. 지금 요번에 통계에서는 아, 되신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을 수도 있죠. 뭐 한 달밖에 안 됐으니까요. 하지만 두 달, 세 달 지나면서 달라질 거예요. 제 목표는 어, 일 년까지 안 가보려고 그래요. 여러분들하고 육 개월 내에 여기에 있는 대부분 네, 여기 같이 어, 참석하신 분들이 앞에서 우리가 사선치지 않는 성경책을 어, 보시면서도 어, 이렇게 사선친 것들로 다시 나타나는 분들이 이 안에 대부분 되는 걸 제가 육 개월 정도 지금 잡고 있어요. 그래서 육 개월 정도에 우리가 이렇게 성경이 어, 보이시는 분들이 생기면 육 개월 후에는 그렇게 성경이 쉬워진 분들하고 굉장히 많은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한 육 개월까지는, 한 반년은 성경이 이렇게 잘 보이고 성경이 쉬워진 것 같다. 성경이 참, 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다 하는 데까지 가더라도 저희는 굉장히 성공적이라고 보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십오 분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각 반별 모여서 성경, 어, 마가복음 삼 장 한번 그냥 읽고 사선쳐서 읽고 그 다음에 쭉 얘기를 나누면서 어떻게 됐는가를 확인해서 십오 분 후에 여러분들하고 다시 만나서 각 팀별로 어떤 일이 있었는가 얘기를 듣고 같이 의논하고 또 거기서 또 어려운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를 제가, 어, 이, 이 시간을 통해서 다시 설명해주고 또 잘 힘든 것이 있으면 또 고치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 십오 분 후에, 지금 이제 두 시 사십팔 분인데요. 그냥 제가 두 시 지금 오십 분이라고 보겠습니다. 그 세 시 오 분에 여러분들 다시 다 이렇게 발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각 팀별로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어, 발표를 하실 팀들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어디부터 하-, 해보시겠습니까? 네, 우리 박기련 장로님 그 마이크 주신 것 같은데 얘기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예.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예, 그 사선치기로 하니까 이제 이해가 쉽다는 건 공통적인 내용인데, 그 어디서 종료가 되는지 찾을 수가 있어요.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계속이 되는지, 뭐 이, 그 성경에 보면 하고 하고 하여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찾아낼 수 있어가지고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이해가 막 잘 들어온다 그럴까 그렇습니다. 예.
네.
근데 단락 부분이 여전히 어렵네요.
그, 아, 아니, 처음부터 이렇게 단락까지 다 찾으시면 제가 해드릴 게 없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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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하시면서 천천히.
그렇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일단은 보시는데 옛날보다는 이해하는데 좀 편해지셨다는 것이 대부분의 의견이신가요?
예, 예.
네, 아, 네, 아주 박 장로님이 잘 지도해 주셔서 아주 좋은 일이 있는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누구 발표 좀.
일호 이모등 발표하겠습니다.
네, 네, 발표해 주십시오. 네,
우리 장미라 집사님 발표하십시오.
어, 저 안 보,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지금 화면에 안 보이지만 말씀으로 드릴게요.
네,
어, 저희 모둠에서 이렇게 같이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처음에 사선이 없을, 없이 읽었을 때는 이야기가 이렇게 딱, 이렇게 은혜는 받되 이야기가 딱 잡히지 않고 그냥 흐르듯이 이렇게 흘러갔다고 하면은 이제 사선을 치고 읽으니까 또 기억에 더 오래 남고 한 번 더 이야기를 되짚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다고 하시고요. 또 이제 사선을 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어디에서 끊어야 되는지를 이렇게 신경 쓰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말씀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할 수 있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너무 네, 네, 어우, 그렇군요.
일반 전체 의견입니다.
어우, 대단하십니다. 그냥 그 한 달 만에 어, 거기까지 오셨으면 정말 아, 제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잘하시는 거예요. 네네.
아, 저희는 음, 처음에 사선을 치기 전에는 내가 아는 말씀만 보이기 시작했는데, 아, 사선을 치면서 성경을 읽을 때는 아, 시간과 공간의 변화까지 눈에 보이신다는 분이 계셨거든요.
네.
그리고 성경 내용이 똑같은 내용인데 성경 내용이 이거 머릿속에 상상이 되면서 그거를 읽게 되신다는 분도 있었고, 어, 오히려 시간이 더 짧게 느껴진다, 시, 아, 성경을 읽는 시간이 더 짧게 느껴지신다는 분도 계셨고요. 음, 그리고 또 그 성경을 읽, 읽으면서 명사든 동사든 주어든 간에 글씨 자체가 보이신다는, 사선을 치면서 보이신다는 분도 계셨습니다.
<laughs> 네, 아, 이거, 네.
이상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어, 우리가 그 보이지 않는 것들이 옛날에 안 보였던 것이 보이고 또 어, 시간이 짧게 보인다는 것은 굉장히 집중도가 높아진다는 얘기거든요. 아주 좋은 현상들이 많이 일어났네요.
어,
얘기가 쉬웠어요.
어, 몇 학년이에요 혹시 학생?
삼 학년이요. 삼 학년.
아, 삼 학년 학생. 네. <laughs> 삼 학년 학생인데 어땠어요? 얘기가 좀 쉬웠고 또요?
어,
어, 지금 이제 한 달 동안에는 어려웠겠지만 어, 이렇게 잘해 주셨네요. 어, 제가 오늘 그 사 주째 이렇게 그 한번 이렇게 검토를 하면서 어, 제가 예상한 것보다는 좀 좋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어, 그동안 수고하셨다고 제가 이렇게 어, 박수를 드리고요. 어, 여기서 한 가지만 뭐 이렇게 체크해서 이렇게 잘 되는 거 중요하지만 지금 안 되는 게 있으실 거예요. 뭐냐면 사선을 치면서 이렇게 좋은 점이 나타나긴 나타나지만 어디서 쳐야 되느냐를 항상 고심하시게 될 거예요. 그렇죠? 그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말씀은 이미 드린 거지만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다시 말씀드릴게요. 어디에 치느냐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한테 배워서 나는 거기에 맞게 쳐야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어, 처음부터 이렇게 잘못 이게 접근하게 되시는 겁니다. 그렇, 그렇지 않고요. 사람마다 자기의 사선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자기 사선은 다 다르죠. 어, 그걸 제가 첫 번째 만났을 때 제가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우리가 유치원 아이들한테 이야기할 때는요, 유치원 아이들의 사선에 맞춰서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죠. 얘들아, 오늘은 선생님이 콩쥐팥쥐 이야기를 해줄게. 이렇게 하면 아이들은 좋아해요. 근데 대학생한테 그러면 절대로 안 됩니다. 학생 여러분, 교수님이 상대성 이론을 설명할게요. 그럼 대학생들은 정말 이상하게 느껴져요. 대학생들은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학생 여러분, 오늘은 교수님이 상대성 이론을 설명드릴게요. 그게 묶어서 이야기해야 돼요. 근데 그 묶, 묶어지는 정도는 사람마다 다 틀려요. 그리고 그건 누가 넓다 그래서 더 좋은 것도 아니고 좁다 그래서 나쁜 것도 아니에요. 그냥 자기가 살아온 인생에서 자기 게 있어요. 그래서 책을 잘 읽는 방법은 남한테 좋은 방법을 배워서 그 방법대로 책을 읽는 것이 아닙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게 아니라 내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내가 만들어진 나의 틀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걸 잘 맞춰서 책을 보는 것이 책을 잘 보는 방법이에요. 일반적으로 독서 공부를 하면서 독서의 많은 기술들을 가르쳐줘요. 좋은 거예요. 하지만 사람마다 그것이 조금 조금씩 다르게 적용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성경을 읽을 때 아, 남들이 따라가는 게 아니라 나한테 맞게 이렇게 사선을 쳐가시면 어느 날 점점점 쉬워지는 방법이면 여러분들이 잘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 달 전보단 사실 사선 치는 게 늦으셨을 거예요. 그러니까는 여러 가지가 보이시죠. 또 사선 치면서 제가 이렇게 어, 메시지로 온 것들을 보니까요. 음. 사선을 치면서 읽으니까 장소가 머릿속에 잘 들어오고 또 그림이 그려지고 또 예수님이 하신 일들이 이렇게 잘 보인다는 제가 이렇게 그 글을 지금 받았습니다. 어, 그것은 우리가 어떤 공부의 지식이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하나님 주신 지혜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거를 바르게 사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에요. 이번 한 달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이것이 과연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인가 아닌 것인가를 확인하는 시간이었어요. 어, 대체적으로 제가 어, 한 달 지나면서 좀 저는 만족도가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잘하시는구나. 그래서 제가 다음 주부터는 한 단계를 조금 올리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한 달 더 가서 올리려고 그랬는데 여러분들 아주 좋네요. 다음에 조금 올려서 여러분들이 사선치기를 좀 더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해서 한 다음 사 주, 한 달 동안에는 지금보다는 조금 한 단계 높이는 그런 훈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도를 제가 한 팀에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기도는 두 가지 주제의 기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말씀드린 대로 오늘, 오늘 읽으신 주제의 내용을 갖고 기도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팀에서 아까 발표하신 팀, 우리 대천중앙교회 이모듬 팀 발표도 잘해 주셨는데 누가 한 분이 오늘 읽은 말씀을 기반으로 기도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또 기도 하나를 더 부탁드릴게요. 이것은 여러분들은 저하고 신앙의 동지로서 제가 어, 부탁을 드리는 건데요. 지난번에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어, 카자흐스탄에 가서 제가 그 교회 모임에서 이 말씀을 드렸는데 카자흐스탄에 있는 그 분들이, 그러니까 뭐 우리 한국분 아닙니다. 그분들이 오차원 성경여행을 하겠다고 그래서 이렇게 약속을 하고 왔는데 어, 그게 과연 지속될까 생각했는데요. 삼 일 전에 연락이 왔습니다. <laughs> 이번 주부터 시작을 하겠다. 그래서 제가 불이 나게 <laughs> 원고를 만들어서 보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국 시간으로 여덟 시부터 어, 저로서는 너무 기쁜 날이기도 합니다. 이 오차원 성경 여행을 러시아로 통역을 해서 그 러시아 계통에 있는 분들하고 오차원 성경 여행을 이제 시작을 합니다.
어, 어려울 거라고 생각은 들지만 어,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면 이 일은 될 거라고 봅니다. 우리 오차원 성경 여행이 어, 이제 조금 조금씩 알려지면서 이렇게 전 세계를 펼쳐가는 그런 작업이 일어나고 있고, 또 같이 이런 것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시간 날 때마다 우리 같은 동지들 이 오차원 성경 여행을 이렇게 통역을 해서 할 때는요 굉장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한 시간을 하더라도 삼십 분밖에 얘기를 못 하는 거죠. 왜냐하면 통역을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어려운 과정이지만 오늘부터 시작하게 돼서 저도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요. 그 두 가지, 오늘 말씀을 기반으로 한 기도, 그리고 오늘부터 시작되는 어, 러시아어로 시작되는 러시아 지역의 어, 그 지역의 그 분들하고 하는 오차원 성경 여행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않고 끝까지 이 과정을 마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것 주님께 맡기고 고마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이어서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부터 시작되는 우리 카자흐스탄 중심의 러시아, 러시아 통역으로 진행되는 오차원 성경 여행에 우리 하나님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